<clears throat> 방문 예약 관리. 그럼 예약 데이터를 하나 만들어 볼 겁니다. 새로 만들기 위해서 예약 일정, 예약 일정으로. 자, 기본폼 만들어졌으면 예약 일시, 시, 그 다음에 문자를 가져와서 예약자명, 음, 요 두 개만 놔두고 요거는 시스템에서 기본적으로 만들어주는 건데 요거는 필요 없으니까 제거를 할게요. 화면상에도 목록에도 필요 없으니까 제거하고 일시와 여기만 나오게 할 겁니다. 저장. 음, 예약 추가하고 십이월 아홉 시에 예약 아니라 오전 또 추가 전절시 예약. 어, 이건 예약칸만 만들어 놓고 아직 예약자는 안 받은 상태입니다. 이렇게 만들 수도 있지만, 자, 달력을 이용해서 좀 더 쉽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홈 데이터 연결 요소에서 달력을 갖다 놓습니다. 자, 달력을 갖다 놓고 달력을 클릭하고 이 달력에 표시할 연결 그리드는 요거기 때문에 데이터 일. 자, 여기 데이터를 가져와서 여기 달력에 표시를 할 건데, 달력에 표시하려면 날짜가 있어야 되니까 예약 일시. 자, 여기 선택된 거를 그리드를 한번 클릭했다가 다시 달력을 체크해주면 그제서야 얘가 표시가 됩니다. 예약 일시. 자, 그 다음 또 예약자명을 표시 필드로 지정을 할 겁니다. 이렇게만 한 상태에서 저장하고 실행을 해보면, 자, 이렇게 표시가 되죠.
자, 그 다음에 주간 단위로 보면 이렇게 표시가 됩니다. 자, 이렇게 표시가 되면은 우리가 좀 불편하니까 다시 화면을 선택, 자, 달력을 선택해서 달력의 기본 표시를 위클리 하고요. 그 다음에 주말은 우리가 필요 없다고 하면 주말은 감추기, 그럼 평일만. 자, 다시 옵션에서 내려서, 자, 예약은 공구 시부터 받을 거라서 공구 시부터 십육 시까지만 받겠다. 시까지만 받겠습니다. 자, 표시 간격은 이십 분으로 저장하고, 자, 공구 시부터 폭을 좀 더 넓혀야겠네요. 수정, 달력을 선택하고 높이 자동 설정을 해주면 <clears throat> 자기가 필요한 만큼 표시를 해줍니다. 자, 이렇게 정리를 하고 난 뒤에 달력 동작 설정에 가셔가지고 읽기 전용, 그 다음에 클릭 시 예약 등록 해볼 겁니다. 자, 그럼 저장. 자, 기본이 삼십 분 간격으로 들어가 있으니까 수정해서 우리가 예약 시작 시간, 끝 시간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예약 시간 기본적으로는 육십 분, 한 번 타임이 육십 분 간격으로 지정되게끔 이렇게 지정해주면 아홉 시, 열 시 사이에 들었죠. 그럼 또 다시 클릭해주면 여기 자동으로 생성되면 좋겠죠. 그러면 여기서 클릭 시 이렇게 좀 풀어버리면, 자, 그러면 열한 시 그러면 자동적으로 열한 시 예약이 생성되고, 오후 한 시 클릭하면 오후 한 시 타임, 오후 네 시, 만약에 열 시는 두 번을 받을 수 있다. 그러면 요 옆 사이에서 클릭을 하면은 같은 시간대 예약이 표시가 됩니다. 자, 그럼 이렇게 구성을 하고 난 뒤에 이렇게 겹쳐 있으니까 다시 폼 수정으로 가셔가지고, 자, 겹친 표시를 해주면 이렇게 표시가 됩니다. 자, 이제 이제 관리자는 음, 꼭 예약을 받고 싶은 시간대를 지정만 이렇게 해주면 여기는 두 시간 사이를 더블 클릭해 주시고, 자, 클릭해주고 또 하나 더 하려면 여기를 클릭. 만약에 여기가 잘못 필요 없는 걸 지우고 싶다 하면 해당 날짜에 가서 지우시면 되는데 이게 어디 있는지 모르기 때문에 다시 폼 수정. 자, 클릭했을 때 폼에 지정된 데이터로 이동하게 하려면 동작 설정에서 클릭 시 이동. 아, 이걸 나중에 아, 알고 나면 한꺼번에 하셔도 되는데 지금은 기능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제가 하나씩 하나씩 진행하는 겁니다. <clears throat> 자, 선택이 되죠. 그래서 선택해서 삭제 하시면 이렇게 지워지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 둘, 셋. 이렇게 하면 기본적인 예약을, 예약 타임을 만들 수가 있고요. 자, 이걸 가지고 예약을 접수받는 화면을 만들고 싶다. 그러면 폼을 복사, 접수. 자, 여기는 옵션으로 팝업 모드로 바꾸겠습니다. 라이트나 풀로 지정할 수가 있고요. 자, 그럼 이 달력은 어떻게 동작시킬 거냐면은 클릭, 요 항목을 클릭을 하면 이벤트 등록을 할 겁니다. 예약 등록, 예약 타임은 등록할 필요가 없고요. 그 다음에 클릭 시 폼 이동도 굳이 할 필요 없고, 기존 정도 타임을 바꾸면 안 되니까 요 두 개만 체크해 가지고 타임을 잡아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 폼은 기본적으로 팝업 모드로 바꿔놓은 상태고요. 자, 저장하면은 자, 예약 접수 화면이 되고요. 예약 접수 화면에서 그 예약을 하고 싶은 사람은 해당 날짜를 클릭해 가지고 홍길동 본인 이름으로 저장합니다. 자, 이게 예약된 날짜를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취소하고 싶으면 지우고 잘 지우시겠죠? 자, 그럼 요 굳이 요 위에 부분은 필요가 없기 때문에 화면상에서 숨기도록 하겠습니다. 숨긴 기능을 만들기 위해서는 자, 영역에서 숨김 영역을 갖다 놓고 이 숨김 영역에 여기에 해당되는 까만색 name tag를 드래그해 주시면 사이에 숨게 되고 저장 보시면 이렇게 예약이 되고요. 요 예약 접수를 이제 외부에 공유해서 사용하고 싶으시면 공유 태그로 가셔가지고 비회원 플랫폼으로 공유 가능. 자, 그럼 요 큐알코드를 외부에 게시를 한다든지 요 링크를 해주면 외부인 사람들은 이걸 클릭을 해가지고 들어와서 자기가 예약하고 싶은 시간에 들어와서 자, 자, 이렇게 예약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그 지정된 시간에 필요한 사람들이 자기가 예약하고 싶은 일정을 정리할 수가 있겠죠. 자, 예를 <clears throat> 여기에서 우리가 다시 뭐 예약자명의 연락처가 추가로 필요하다. 그러면 여기서 텍스트 박스 다시 갖다 놓고 연락처 이런 식으로 구성을 하고, 요 예약 날짜는 바꾸면 안 되니까 읽기 전용 이렇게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저장. 자, 그리고 새로 고침해보고요. 자, 들어왔죠. 하면은 예약 접수 화면을 만들어서 공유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